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 아로마의 강민서입니다. 며칠 전에는 도테라 코리아의 기존 회원분들, 그러니까 도테라 코리아에 회원 가입이 돼 있으셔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1월 프로모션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1월 달에 나 도테라 코리아에 한번 회원 가입할래 하시는 분들을 위한 프로모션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에도 지난 몇 달간 똑같습니다. 오프라인 회원가입은 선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열심히 수고스럽게 도테라 본사, 강남역에 있는 본사로 가셔서 오프라인 가입을 하실 필요가 없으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나요? 온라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하셔서 온라인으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선물이 있는데요. 바로 회원가입과 동시에 이 선물을 받게 됩니다. 도테라에서 지난 가을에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퓨어 화이트닝 마스크인데요. 그러니까 시트팩이죠. 시트팩인데 이 도테라에서 나온 이 제품, 그러니까 모든 도테라의 제품은 도테라의 에센셜 오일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시트팩이랑은 차원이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퓨어 화이트닝이라 하니까 대충 어떤 건지 알겠죠? 화이트닝, 미백 기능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테라의 이 퓨어 화이트닝 마스크에는 제가 여기 있는 부분 읽어 드릴게요. 코파이바, 자스민, 라벤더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스민이나 라벤더 오일은 꽃 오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부에 탄력감을 주고 광택감을 줍니다. 그리고 코파이바는 나무 수지에서 나온 오일이기 때문에 피부에 수렴작용도 하지만 재생에 도움이 되게끔 하는 성분입니다. 자, 거기에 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병풀 추출물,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알라토인, 알로에베라 잎 성분이 들어가 있고 세라마이드 MP라 해서 우리 피부에 탄력감을 줄 수 있게끔 모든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들어있는 성분이 뭐냐면 비타민 열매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화이트닝 기능이 아주 뛰어나겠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시트지가요, 여러분 일반 시트지가 아닙니다. 일반 부직포 시트지가 아니라 천연 목화솜으로 만든 천연 순면 시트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피부 요즘 그 부직포 마스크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나요? 이런데 막 트러블이 일어나서 아 힘들어요 하시잖아요. 부직포가 피부에 닿게 되면 이런 마찰을 일으켜서 접촉성 피부염 같은 그런 거를 만드는데, 이 화이트닝, 퓨어 화이트닝 마스크는 순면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분자, 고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입자, 굵은 입자, 우리 쉽게 얘기하면 큰 이런 돌멩이 사이에 아주 잔잔한 모래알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꽉 차는 느낌을 가지죠. 그것처럼 여기에는 히알루론산이 저분자, 고분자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닿았을 때 굉장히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96%나 자연 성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트팩 하나가 굉장히 우리 피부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번 1월 달에 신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얼마만큼 샀는지 상관없이 요거 두 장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신규 가입을 하시면서 100PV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한 15만원 돈 될 거예요. 그 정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지난달까지는 선물이 이렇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번 달에는 선물이 없고, 이번 달에는 100PV를 일단 구매를 하시고 다음 달이 되어서 2월 달에 다시 그 이번 달에 신규 가입하신 분들이 다음 달에 2월 달에 100PV, 그러니까 한 15만원 정도 또 구매를 하시게 되면 선물이 있는데, 바로 요 그림 보여드리는 이 그림입니다. 제가 왜 이 그림을 보여드리냐면, 제가 늘 먹는 영양제인데 한 가지를 제가 다 먹었어요. 다 먹는 바람에 지금 두 가지만 갖고 있거든요. 두 가지 갖고 있는데 한 가지는 지금 주문을 했는데 아직 저한테 배송이 되지 않아서 제가 일단 있는 거 두 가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이오 오메가라고 되어 있는 이것은 바로 여기 보시면 에센셜 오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오메가3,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 제품 설명 시간이 아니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인데 여기에 도테라에서 나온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다. 그럼 오메가만 먹었을 때랑 에센셜오일, 천연 에센셜 오일을 같이 섭취를 하게 되면 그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도테라에서는 오메가3를 이렇게 에센셜 오일과 함께 만들어졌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크로플렉스 MVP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엇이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종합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종합 비타민에 무기질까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인들은 굉장히 이 생활 습관이나 모든 패턴적인 부분에 불균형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로플렉스를 드시게 되면 그 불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마이크로플렉스 MVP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림에 나온 제품은 제가 제품이 있으면 이렇게 보여드리겠는데 무슨 제품이냐면 알파 CRS라는 거는 코엔자임 Q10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코엔자임 Q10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뭐 예전에 TV 방송에 나왔을 때 어떻게 나왔냐면 피부 탱탱 피부 탱탱 하면서 선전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여자 연예인들이 먹었던 그런 코엔자임 Q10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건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피부도 탱탱하게 만들어주지만 우리 혈관도 탄력감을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피부도 탄력감이 떨어져서 축축 처지게 되지만 우리 혈관도 노화가 되면서 탄력감이 없어지면서 느슨해진다고 해야 되나요? 조여주고 넓혀주고 이 작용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가 뭐냐면 뭐 고혈압이라든지 저혈압이라든지 성인병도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혈관이 제대로 움직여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무기력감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무기력감으로 인해서 아, 나 나이 들어서 이런가 봐, 왜 이렇게 자꾸 모든 게 귀찮아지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럴 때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굉장히 도움을 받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지금 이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하나하나 드리기에는 너무나 긴 시간이 걸리니까 설명을 이쯤에서 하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번 달에 온라인으로 가입을 하시면서 100PV를 하시고 다음 달에 다시 LRP라고 해서 설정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설정을 하고 100PV를 하시게 되면 내가 구매한 100PV 외에 이 제품 평생 활력 LLV팩이라고 해서 이 제품이 얼마냐면 14만 9천원이에요. 이 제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생 활력 하면 아시겠죠? 어떤 건가요? 우리가 건강하게 나머지 인생, 우리 전체, 우리 라이프 자체를 아주 활력 있게 하자. 그러니까 나만의 맞춤 영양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소식을 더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에도 지난달과 똑같이는 아니죠. 조금 연장이 되었습니다. 연장이 되어서 1월 15일까지 200pv, 그러니까 한 25만원 돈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제품을 받아요. 바로 도테라에서 나온 프랑킨센스 오일입니다. 프랑킨센스 오일 하면 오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 들어봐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일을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들은 짱이죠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오일의 별칭이 바로 오일의 황제입니다. 황제란 뜻은 뭔가요? 킹, 가장 최고라는 뜻이죠. 그 말은 그만큼 이 오일이 우리 몸에 주는 시너지 효과가 크다 하는 건데요. 오일의 황제라는 별칭이 있는 만큼 나의 이런 증상에 어떤 오일을 써야 될지 모른다고 할 때 이 오일을 쓰면 해결이 된다 할 정도로, 그게 뭐 조금 약간 이상한데 어쨌든 그 정도로 이 오일의 효능 효과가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연구 논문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1월 15일까지 온라인으로 회원 가입을 하시면서 200pv 25만원 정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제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도테라 코리아에 회원 가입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는 겁니다. 꼭 늦지 않으시게 1월 15일 이전에 가입을 하시고 이 제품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기존 회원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소식인 소식을 또 여러분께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제품이 도테라 코리아에서 이번 1월 달에 15% 할인되는 제품입니다. 매달 도테라 코리아에서는 10%가 할인되는 제품이 있었는데요. 이번 달에는 15%, 무려 5%를 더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그 제품이 뭐냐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케이스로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 다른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병으로 그냥 나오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케이스로 나왔는데요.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바로 아주 고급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뭐냐면 바로 멜리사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5mm예요. 5mm. 자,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이가 나죠. 5mm인데 멜리사라는 이 오일은 일명 말하면 레몬밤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레몬밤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허브에서 레몬밤은 너무나 흔한 허브인데 왜 이 멜리사라는 오일로 나오면서 고급 제품이라고 할까 하실 수 있는데, 멜리사 이 레몬밤이라고 하는 식물을, 허브를 1kg 정도 해서 증기증류법, 그러니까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을 했을 때 1kg 레몬밤을 증기증류법으로 추출한다고 하면 0.15에서 0.2g 정도밖에 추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5ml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몇십 킬로 정도가 되는 레몬밤 허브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오일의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고 그만큼 가치가 높은 만큼 우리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오일인데요. 제가 어제 며칠 전에 한 기존 회원분들을 위한 그 소개 시간에도 잠깐만 말씀을 드렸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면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오일이다. 그러니까 내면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오일이란 뜻은 무엇이냐? 나의 마음에 도움을 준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위축되고 화가 나고 여러 가지 우울하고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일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데, 이 오일에 대한 거는 나중에 아로마 오일 시간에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얼마냐? 16만 7천원 제품이었는데 이번 한 달 동안 14만 1,950원에 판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죠. 제가 팁을 드리는 겁니다. 1월 15일 이전에 도테라 코리아에 신규 가입을 하시는데 온라인으로 가입을 하시면서 요 마스크팩, 퓨어 화이트닝 마스크팩 2장을 받으시고요. 100pv를 내가 구매를 하고 싶어. 그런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피부에도 좋고 우리 내면에도 좋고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15% 한 적이 없어요. 항상. 그리고 10% 되는 제품에도 이 제품이 들어가 본 적이 거의 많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15%니까 이럴 때 구매를 해 놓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제품이 102pv니까 이 제품 하나 구매를 하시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되고, 요번 달에 그렇게 100pv 구매를 하시고 다음 달에 LRP를 구매를 하셔서 100pv 구매하셔서 이 제품 받으셔도 되고, 이번 달에 1월 15일 이전에 이 제품을 포함한 다른 제품 여러 가지 뭐 라벤더가 될 수도 있고요, 레몬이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라벤더, 레몬, 페퍼민트 여러 가지 내가 사용해보고 싶었던 오일들을 해서 200pv를 맞추게 되면 요 제품도 받으시고, 요 제품은 15%에서 구매를 하시는 거고, 이 제품은 선물로 받으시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이나 네이버톡 뭐 이런 링크를 걸어 드리고 제 전화번호도 남겨 놓을 테니까 전화를 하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달에는 도테라 코리아에서 뭐 프로모션 하는 그런 게 없어서 여러분께 추가로 더 드릴 수 있는 그런 선물이 없지만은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저와 상담을 하시게 되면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선물을 드리는데 그 선물은 여러분에 따라서 제가 조금씩 조금씩 변동사항이 있을 거니까요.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연락.